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빵 한 조각을 드시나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혈당을 폭발시키는 가장 위험한 습관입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 혈당이 높으신 분들은 빵과 밥, 감자를 멀리하라는 이야기를 수없이 들으셨을 겁니다. 병원에서도 주변 사람들도 모두 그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완전히 반대되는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빵도 밥도 감자도 먹을 수 있습니다. 단, 방법만 알면 됩니다. 지난 수년간 수많은 사례를 보면서 확신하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문제는 음식이 아니라 먹는 방법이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는 여러분의 혈당 관리가 달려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따르시면 좋아하는 음식을 포기하지 않고도 혈당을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육십팔 세 이 선생님은 평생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신 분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운동도 하시고 술도 담배도 전혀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식사를 마치고 삼십 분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갑자기 온몸에 땀이 쏟아지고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머리가 핑 돌았습니다. 급히 혈당을 재보니 무려 이백팔십이 넘었습니다. 정상 혈당이 백 안팎인데 거의 세 배 가까이 치솟은 겁니다. 이것이 바로 식후 혈당 급증입니다. 영어로 blood sugar spike라고 합니다. 이런 일이 하루에 세 번, 일주일에 이십일 번, 한 달에 구십 번씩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서서히 망가집니다. 눈의 망막 혈관이 터지고 콩팥이 손상되고 심장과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힙니다. 결국 실명, 투석, 심근경색, 뇌졸중으로 이어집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혈당 급증이 아무 증상 없이 조용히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순간에도 혈관이 망가지고 있는데 전혀 느끼지 못하고 계실 수 있습니다. 통계를 보면 더 놀랍습니다. 대한민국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 열 명 중 세 명이 당뇨를 앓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대부분이 식후 혈당 관리에 실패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혈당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이미 위험 신호가 켜진 겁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어떤 사람은 밥을 먹어도 혈당이 안정적인데 어떤 사람은 혈당이 폭발하는 걸까요? 비밀은 바로 저항성 전분에 있습니다. 일반적인 전분은 입으로 들어가면 빠르게 포도당으로 분해됩니다. 그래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겪고 있는 혈당 급증의 원인입니다. 하지만 저항성 전분은 완전히 다릅니다. 소화효소가 이 전분을 잘 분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소장을 그냥 통과해서 대장까지 내려갑니다. 대장에서 장내 세균이 이것을 발효시키면서 부티르산이라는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이 부티르산이 바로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인슐린 민감성이 개선됩니다.
염증이 줄어듭니다. 대장세포에 영양을 공급합니다. 실제로 영국의 한 대학 연구팀이 사백이십팔 명을 대상으로 열세 개 연구를 분석했습니다. 저항성 전분을 섭취한 그룹은 공복 인슐린이 칠십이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다른 연구에서는 당뇨 환자들의 공복 혈당이 이십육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일반 전분을 저항성 전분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답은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바로 냉장고를 이용하는 겁니다. 오늘 제가 공개할 혈당을 잡는 방법은 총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부터 하나씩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냉장고 마법을 활용하십시오. 밥을 지으셨다면 뜨거울 때 바로 드시지 마십시오. 먼저 식혀서 냉장고에 넣으십시오. 최소 이십사 시간 동안 차갑게 보관하십시오. 이 과정에서 전분의 구조가 완전히 바뀝니다. 과학 용어로 전분 역행이라고 합니다. 젤라틴화된 전분 분자가 다시 결정 구조를 형성하는 겁니다. 아시아 태평양 영양학회지에 발표된 연구를 보면 이십사 시간 냉장 보관한 쌀을 재가열해서 먹었을 때 저항성 전분이 신선한 쌀보다 이 점 오 배나 많았습니다. 열다섯 명의 건강한 성인을 대상으로 실험했는데 냉장 후 재가열한 쌀을 먹은 그룹이 갓 지은 쌀을 먹은 그룹보다 혈당 반응이 훨씬 낮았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녁에 밥을 지으십시오. 한 끼분씩 나눠서 밀폐 용기에 담으십시오. 냉장고에 넣어 하루를 보내십시오. 다음 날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드시면 됩니다. 맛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혈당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방법은 감자와 파스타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감자를 삶거나 구우십시오. 완전히 식혀서 냉장고에 넣으십시오. 다음 날 다시 데워서 드십시오. 감자 샐러드로 만들어도 좋고 프라이팬에 구워 드셔도 됩니다. 파스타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삶아서 냉장 보관했다가 재가열해서 드시면 혈당 급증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재가열할 때 너무 뜨겁게 데우지 마십시오. 적당한 온도로만 데우십시오. 저항성 전분은 열에 비교적 강하지만 지나치게 높은 온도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 절대 탄수화물을 혼자 먹지 마십시오. 빵만 먹지 마십시오. 밥만 먹지 마십시오. 감자만 먹지 마십시오. 반드시 단백질과 채소를 함께 드십시오. 미국 영양학회지에 발표된 대규모 연구가 있습니다. 백오십사 개의 임상시험을 분석했습니다. 탄수화물에 단백질을 함께 먹었을 때 건강한 성인의 혈당 곡선 아래 면적이 최대 오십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같은 양의 탄수화물을 먹는데 혈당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단백질이 위에서 소화되는 속도가 느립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의 흡수를 늦춥니다. 또한 단백질은 인슐린 분비를 도와줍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아침 식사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토스트 한 조각을 드신다면 반드시 계란 두 개를 함께 드십시오. 또는 그릭 요거트 한 컵을 곁들이십시오. 점심에 밥을 드신다면 생선이나 닭가슴살을 함께 드십시오. 그리고 채소 반찬을 듬뿍 드십시오. 저녁에 감자를 드신다면 버터나 올리브 오일을 조금 얹으십시오. 지방도 소화를 늦춰서 혈당 급증을 막아줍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탄수화물을 절대 혼자 두지 마십시오. 항상 친구를 붙여주십시오. 단백질, 채소, 지방이 그 친구들입니다. 세 번째, 먹는 순서를 완전히 바꾸십시오. 이것은 정말 놀라운 방법입니다. 같은 음식을 먹는데 순서만 바꿔도 혈당이 사십 퍼센트나 떨어집니다. 미국 당뇨 학회지에 발표된 연구입니다. 열여섯 명의 당뇨 환자를 대상으로 실험했습니다. 똑같은 음식을 세 가지 다른 순서로 먹게 했습니다. 첫 번째 날은 탄수화물을 먼저 먹고 십 분 후에 단백질과 채소를 먹었습니다. 두 번째 날은 단백질과 채소를 먼저 먹고 십 분 후에 탄수화물을 먹었습니다. 세 번째 날은 모든 음식을 함께 먹었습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단백질과 채소를 먼저 먹은 날이 탄수화물을 먼저 먹은 날보다 혈당이 무려 사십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인슐린도 삼십일 퍼센트 적게 나왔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채소의 섬유질이 위장에서 젤 같은 막을 형성합니다. 이 막이 탄수화물의 흡수를 늦춥니다. 단백질과 지방도 소화 속도를 늦춥니다. 그래서 탄수화물이 마지막에 들어오면 이미 소화 환경이 준비된 상태입니다. 포도당이 천천히 조금씩 흡수됩니다. 실제로 어떻게 적용할까요? 식당에 가시면 빵바구니를 먼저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절대 먼저 드시지 마십시오. 샐러드나 메인 요리가 나오기를 기다리십시오. 샐러드와 고기를 먼저 드시고 마지막에 빵을 드십시오. 집에서 식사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일 먼저 채소 반찬을 드십시오. 김치, 나물, 샐러드 등을 먼저 먹으십시오. 그 다음 생선이나 고기를 드십시오. 마지막으로 밥을 드십시오. 이 세 가지 방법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밥과 감자와 파스타를 냉장 보관했다가 재가열해서 드십시오. 둘째, 탄수화물을 먹을 때 반드시 단백질과 채소를 함께 드십시오. 셋째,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은 마지막에 드십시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하지만 여기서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것을 모르면 오히려 혈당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다섯 가지 실수를 절대 하지 마십시오. 첫 번째 실수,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는 것입니다. 아무리 냉장 보관한 밥이라도, 아무리 채소와 함께 먹는다 해도 양이 너무 많으면 소용없습니다. 칠십이 세 김여사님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밥을 냉장 보관했다가 재가열해서 드셨습니다. 채소와 단백질도 함께 드셨습니다. 순서도 완벽하게 지키셨습니다. 그런데 삼 주가 지나도 혈당이 전혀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알고 보니 밥을 한 공기 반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양이 너무 많았던 겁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을 써도 탄수화물 양이 많으면 혈당은 올라갑니다. 여러분의 접시를 보십시오. 밥이나 빵이 접시의 사분의 일 이상을 차지하면 안 됩니다. 나머지 사분의 일은 단백질, 절반은 채소로 채우십시오. 두 번째 실수, 과일을 식사와 함께 먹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식사 후 바로 과일을 드십니다. 디저트처럼 말입니다. 이것은 최악의 타이밍입니다. 과일에는 과당이 들어있습니다. 식사로 이미 혈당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과당까지 더해지면 혈당이 폭발합니다. 과일은 식사와 최소 두 시간 간격을 두고 드십시오. 오전 열 시나 오후 세 시 같은 간식 시간에 단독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때도 과일만 먹지 마시고 견과류 한 줌을 함께 드십시오. 세 번째 실수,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해집니다. 혈당 농도가 더 높아집니다. 또한 신장이 과도한 당을 배출하는 것도 어려워집니다. 하루에 물을 최소 일 점 오 리터 이상 드십시오. 식사 삼십 분 전에 물 한 컵을 마시면 포만감도 생겨서 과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단 식사 중에 물을 너무 많이 마시지는 마십시오. 소화액이 희석되어 소화에 방해가 됩니다. 네 번째 실수, 식사 속도가 너무 빠른 것입니다. 십 분 만에 식사를 끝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빨리 먹으면 포만감을 느끼기 전에 과식하게 됩니다. 또한 음식이 덜 씹힌 채로 넘어가서 소화가 어렵습니다. 혈당도 더 빠르게 올라갑니다. 한 끼 식사는 최소 이십 분 이상 천천히 하십시오. 한 숟가락 먹고 수저를 내려놓으십시오. 음식을 최소 이십 번 이상 씹으십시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식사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 양만큼이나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실수, 스트레스를 관리하지 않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 호르몬은 혈당을 올립니다. 아무리 식단을 완벽하게 관리해도 스트레스가 많으면 혈당이 올라갑니다.
매일 십 분이라도 심호흡을 하십시오. 산책을 하십시오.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십시오. 가족과 대화를 나누십시오. 스트레스 관리는 식단 관리만큼 중요합니다. 자, 절대 피해야 할 다섯 가지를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탄수화물 양을 접시의 사분의 일로 제한하십시오. 둘째, 과일은 식사와 두 시간 간격을 두고 드십시오. 셋째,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 물을 마시십시오. 넷째, 한 끼를 이십 분 이상 천천히 드십시오. 다섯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십시오. 이 다섯 가지를 지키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방법도 소용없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종이와 펜을 준비하시거나 휴대폰 메모장을 여십시오. 첫째 주 습관 만들기 단계입니다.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이렇게 하십시오. 아침 일곱 시 일어나자마자 물 한 컵을 마십니다. 빈속에 물을 마시면 신진대사가 깨어납니다. 아침 여덟 시 식사를 시작합니다. 제일 먼저 토마토나 오이 같은 채소를 드십시오. 그 다음 계란이나 두부를 드십시오. 마지막으로 냉장 보관했던 밥이나 빵을 조금만 드십시오. 점심 열두 시 똑같은 순서로 식사합니다. 채소 반찬을 먼저 드십시오. 생선이나 고기를 드십시오. 밥은 마지막에 조금만 드십시오. 점심 식사 후 열두 시 삼십 분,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식사를 마치자마자 십 분 동안 걸으십시오. 집 주변을 천천히 한 바퀴 도십시오. 왜 식후 걷기가 중요할까요? 영국 과학학술지에 발표된 연구가 있습니다. 열두 명의 건강한 성인이 포도당 칠십오 그램을 섭취한 후 한 그룹은 즉시 십 분간 걸었고 다른 그룹은 삼십 분 후에 삼십 분간 걸었습니다. 놀랍게도 즉시 십 분 걸은 그룹이 혈당 피크가 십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삼십 분 늦게 걸은 그룹보다 효과가 더 좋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걸을 때 종아리 근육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특히 가자미근이라는 근육이 있는데 이 근육은 지구력이 뛰어나서 오래 수축할 수 있습니다. 이 근육이 혈액 속 포도당을 빠르게 흡수합니다. 가장 좋은 타이밍은 식사 직후입니다. 밥 먹고 바로 걸으십시오. 삼십 분 후에는 이미 늦습니다. 저녁 여섯 시, 저녁 식사도 똑같이 하십시오. 채소 먼저, 단백질 다음, 탄수화물은 마지막입니다. 저녁 식사 후 여섯 시 삼십 분, 다시 십 분 걸으십시오. 저녁 식후 걷기가 특히 중요합니다. 저녁에는 인슐린 분비가 아침보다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잠들기 전 아홉 시, 더 이상 아무것도 드시지 마십시오. 취침 최소 세 시간 전에는 식사를 끝내십시오. 왜 그럴까요? 저녁 늦게 먹으면 멜라토닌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 호르몬이 인슐린 분비를 억제합니다. 그래서 혈당이 더 높게 유지됩니다. 둘째 주 강화 단계입니다. 첫째 주에 익숙해지셨다면 이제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일요일 저녁 밥을 오 인분 지으십시오. 한 끼분씩 다섯 개의 용기에 나눠 담으십시오. 냉장고에 넣으십시오. 이번 주 평일 점심은 이 밥으로 드시면 됩니다. 매일 아침 혈당을 재십시오. 공복 혈당을 기록하십시오. 노트나 휴대폰 앱에 적으십시오. 일주일에 두 번, 월요일과 금요일 식후 두 시간 혈당을 재십시오. 이것도 기록하십시오. 이 주가 끝나면 기록을 비교해 보십시오. 분명히 숫자가 내려가 있을 겁니다. 실제 성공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 세 박 선생님은 이 방법을 팔 주 동안 실천하셨습니다. 공복 혈당이 백사십에서 백팔로 떨어졌습니다. 당화혈색소도 칠 점 이에서 육 점 사로 개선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체중입니다. 별도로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는데 삼 킬로그램이 빠졌습니다. 육십오 세 최 여사님은 식후 걷기를 시작하신 지 이 주 만에 변화를 느끼셨습니다. 식후에 찾아오던 졸음이 사라졌습니다. 오후 내내 피곤했던 증상도 없어졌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단 두 가지입니다. 첫째, 냉장 보관한 탄수화물을 채소와 단백질 다음에 드십시오. 둘째, 식사 직후 십 분 걸으십시오. 이 두 가지만 지키십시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네 가지로 요약하겠습니다. 첫째, 밥과 감자를 냉장 보관했다가 재가열해서 드시면 저항성 전분이 이 점 오 배 늘어나 혈당이 안정됩니다. 둘째, 탄수화물에 단백질과 채소를 함께 먹으면 혈당 급증이 절반으로 줄어듭니다. 셋째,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을 마지막에 먹으면 혈당이 사십 퍼센트 낮아집니다. 넷째, 식사 직후 십 분 걸으면 혈당 피크가 십 퍼센트 더 낮아집니다. 내일이 아닙니다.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십시오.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첫째, 오늘 저녁 식사는 채소부터 드십시오. 둘째, 식사를 마치면 바로 집 주변을 십 분 걸으십시오. 셋째, 오늘 밤 밥을 지으시면 내일 드실 분량을 냉장고에 넣으십시오. 이 세 가지만 오늘 실천하십시오. 이 정보를 혼자만 간직하지 마십시오. 부모님께 이 영상을 보내드리십시오. 당뇨로 고생하시는 친구나 형제자매가 있다면 지금 바로 공유하십시오. 여러분이 보내는 이 영상 한 편이 누군가의 실명을 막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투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심근경색을 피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행복했던 그 순간을 기억하십시오. 손주와 함께 공원을 산책하던 그날, 가족들과 여행을 떠났던 그날, 친구들과 웃으며 식사하던 그날, 그런 순간을 백 세까지 계속 누리십시오. 건강한 혈당이 바로 그 행복의 기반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오늘부터 시작한다는 다짐을 남겨주십시오. 알림 설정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감사합니다.